최신 기술이 집약된 갤럭시 S24 자급제 중고폰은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이 만남으로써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256GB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8GB 램으로 빠른 멀티태스킹과 저장이 가능하며 다이나믹 AMOLED 2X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뛰어난 색감으로 영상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Artlist.io.
5G 플러스 LTE 통신 규격과 안드로이드 16 운영체제로 최신 네트워크와 소프트웨어를 경험할 수 있으며 쾌적한 그립감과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장기수 없이 새것 같은 상태와 꼼꼼한 포장, 빠른 배송, 그리고 저렴한 가격까지 갖춰져 있어 재구매 의향이 높으며 고객들은 품질과 가성비 모두 만족스럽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다양한 사은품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